성경 낭독 시편 시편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한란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군박하오니 저희로 자기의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아기는 그 마음의 소욕을 자랑하며 탐냐하는 자는 요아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아기는 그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요아께서 이를 감찰치 아니하신다 하며 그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저의 길은 언제든지 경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저의 안력이 미치지 못하오며, 저는 그 모든 대적을 멸시하며, 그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요동치 아니하며, 대대로 한란을 당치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 입에는 저주와 괴율과, 호악이 충만하며, 혀 밑에는 자네와 죄악이 있나이다. 저가 향촌 유벽 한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 눈은 외로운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그 구렬의 엎드림 같이, 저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 가련한 자를 참나이다 저가 굽히려 엎드리니 그 강포로 인하여 외로운 자가 넘어지나이다 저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 얼굴을 가리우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요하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더옵소서 가난한 자를 잊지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자네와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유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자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없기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토록 왕이시니 열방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으니 저희 마음에 예비하시며 길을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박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서 속한 자로 다시는 위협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